이번 시간은 초등 심화교재에서 자주 나오는 시어핀스키 삼각형 문제를 다뤄보겠습니다. 시어핀스키 삼각형은 폴란드 수학자 시어핀스키의 이름을 딴 도형으로 배열의 규칙을 보면 음, 색칠된 도형의 넓이는 줄어드는데 그 둘레의 길이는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는 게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몇 가지 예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시어핀스키 삼각형이 주어져 있고요. 열 번째 그림에 검은색 삼각형의 수를 묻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어, 하나 팁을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 나오는 도형은 영 단계라고 놓고요. 자, 두 번째부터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라고 표현해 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열 번째 그림은 여기에서는 구 단계가 되겠지요. 자, 검은색 삼각형의 수를 어, 표현해 보면은 자, 일 단계에서 세 개, 이 단계에서는 삼 곱하기 삼, 삼 단계에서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. 자, 따라서 음, 열 번째, 즉 구 단계는 삼의 구 제곱이 되겠습니다. 만약에 어, 흰색 삼각형, 그 잘려진 삼각형의 개수를 묻는다면은 음, 그것도 한번 단계별로 이제 풀어볼까요? 자, 일 단계에서는 삼각형의 개수가, 흰색 삼각형의 개수가 한 개, 이 단계에서는 음, 일 더하기 삼이라고 할 수 있겠고, 자, 삼 단계에서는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음, 만약에 열 번째, 즉 구 단계 흰색 삼각형의 개수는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땡땡땡땡 삼의 여덟 제곱까지 표현해주면 되겠네요. 자, 두 번째 어, 문제를 보면은 첫 번째 색칠된 삼각형의 넓이가 일일 때 다섯 번째 색칠된 삼각형의 넓이의 어, 합을 물어보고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색칠된 넓이가 일이고 음, 일이라고 하고 이제 일 단계는 음, 사분의 삼이 되겠지요.
이 단계는 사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삼이 되겠죠. 그리고 삼 단계는 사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삼이 될 테고, 어, 다섯 번째, 즉 사 단계 삼각형의 넓이는 사분의 삼의 어, 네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. 자, 시어핀스키 삼각형 외에 시어핀스키 사각형도 문제에 나오곤 합니다. 자, 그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주어진 도형이 있고, 어, 여기에서는 그 다섯 번째 그림의 흰색 삼각형의 개수를 묻고 있습니다. 음, 여기에서는 어, 바로 이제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로 적용할 수 있겠고요. 어, 첫 번째 그림에서 흰색 삼각형이 한 개, 자, 두 번째 도형에서는 일 더하기 팔이 되겠고, 자, 세 번째는 일 더하기 팔 더하기 팔의 제곱이 되겠네요. 자, 따라서, 음, 다섯 번째 나오는 도형의 그 흰색 삼각형의 개수는 일 더하기 팔 더하기 팔의 제곱, 자, 팔의 세제곱, 팔의 네제곱 이렇게 표현될 수 있겠습니다. 음, 시어핀스키 삼각형 또는 사각형 문제를 풀 때는, 어, 이렇게 단계별로, 어, 차근차근 풀어주면은 그 규칙을 찾을 수 있으니 한번 여러분도, 어, 많은 연습을 통해서 학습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